네, 그러면 7번부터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자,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함수 fx가 주었을 때 x가 a일 때 극대이다. X가 a일 때 극대이다. 그럴 때 자, a 플러스 fa를 구하여라. 자, 그렇다면 얘가 극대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극대라는 얘기는 자, 도함수를 구했을 때, 자, f prime x를 구했을 때 올라가다가 내려가야겠죠. 그죠? 전체 fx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려면, 자, 여기서 f prime x는 양수였다가 음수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 요 지점 양수였다가 음수가 됐을 때 fx가 극대값이 된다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네. 자, 그렇다면 fx를 제일 먼저 구해봐야겠네요. 자, f'x를 먼저 구해보면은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24 이렇게 미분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3 공통인수 3을 앞으로 끄집어 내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예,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가 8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6이었죠? 마이너스. 그래서 4와 2로 인수분해 되더라. 그러면 얘를 이렇게 그려보면 자, 여기가 2고 여기가 4이면서 자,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요렇게 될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죠? 그럼 이 값이 뭐야? 극대값이고 이 값이 극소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값이 극대값이 되더라. 그럼 언제다? 예, a가 2일 때, x가 2일 때. 자, 그래서 a는 2겠죠. 이럴 때 f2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f는 2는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죠. 8, 그 다음에 4, 9, 36, 그 다음에 2를 더하면 48 플러스 6. 자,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얘는 이렇게 하면 30이겠죠. 마이너스 30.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 10, 18. 그래서 18에서 8 더하면 26. 2 더하기, 자, F2는, 자, 26에 2를 더하니까 28이 되겠네. 정답은 28. 네. 어렵지 않았죠? 네. 자, 8번 보겠습니다. 8번. 자, 다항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다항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이 되더라. 네, 그렇죠. 그럴 때 f2의 값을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식이 좀 간단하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계산을 해보죠. 그럼 첫 번째로 f의 fx 값이, fx의 값이 얘를 미분한 값이 되겠죠. 얘를 적분했으니까 미분한 값이라면 어떻게 되냐? 4x의 세제곱, 그 다음에 3이 밑으로 내려와서 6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자, 요렇게 될 겁니다. 얘를 x로 묶어준다면 4x의 제곱 플러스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fx는 바로 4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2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이럴 때 f2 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f2를 넣으면 여기다 2를 넣으면 얼마예요? 16, 6, 2, 12 마이너스 2니까 26 되겠네요. 정답은 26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됐습니다. 다음은 9번. 자, sin x가 이렇게 됐을 때 f는 k일 때 서로 다른 4점을 지나간대. 근데 x가 어디서부터야? 네, 360도를 넘어서 2파이가 360도니까 4파이는 얼마야? 720도까지겠죠. 네. 이렇게 되었을 때 4점의 x좌표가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이 되더라. 그랬을 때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죠. 자, 먼저 여기 x축, y축. 자, 그리고 사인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돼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야겠죠? 이렇게 돼 있더라. 보겠습니다. 추가로 이렇게 이어졌고, 여기는 x, 여기는 y, 그리고 여기는 얼마야? 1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 x는 k니, y는 k니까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으면 되겠죠? 자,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긋게 된다면 자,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또 뭐 요 사이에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선생님이 중간중간에 그은 이유가 있어요. 왜 이렇게 중간중간에 걷냐면, 자, 교점이 몇 개 생긴다? 4개가 생기게끔 이렇게 그을 수 있겠죠. 자, 일단 여기가 한 바퀴 돈 게 2파이고 여기가 4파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파이가 될 겁니다. 여기는 3파이가 되고요. 자, 그럼 첫 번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첫 번째 경우는 자, 여기가 A1, A2, A3, A4가 됐을 때, 자, 이 네 개를 더했을 때 6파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자, 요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얘를 가운데로 이렇게 했는데 얘를 약간 이쪽으로 당겨 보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요렇게 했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여기서부터 자, 여기 파이까지의 길이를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럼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한다면, 자, 얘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랑 여기랑 선생님 조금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어차피 지금 얘하고 얘하고 같은 값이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알파, 여기 베타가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얘가 완전히 대칭으로 이루어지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A1과 A2를 더한다면, A1과 A2를 더한다면, 자, 요 모자란 값을 지금 A1이 채워주고 있죠. 그래서 A1과 A2는 파이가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x1과 x2로 표현을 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 선생님이 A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이렇게 갈랐다면, 자, 여기와 여기는 같은 값이 되겠죠. 그랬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모자란 값은 누가 채워줘요? A3가 채워주겠죠. 그래서 A3 플러스 A4는, 자, 일단 A3는 2파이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파이, 그리고 모자란 여기 남는 값은 이쪽으로 채웠으니까 3파이가 돌아가겠죠. A4는. 그래서 얘는 3파이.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5파이죠. 5파이. 그래서 얘를 다 더하면 실제로 A1부터 A4까지의 합은 6파이가 되겠네요. 6파이. 그래서 여기서 표현하자면 x1부터 x4가 지금 6파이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밑에 있는 걸 한번 계산해 보죠. 밑에 있는 거. 자, 밑에 있는 걸 실제로 계산해 보면 얘는 지금 벌써 이만큼이 더 나와 있어요. 얘도 이만큼이 나와 있고. 그럼 당연히 얘 이 밑에 있는 것은 이 6파이보다 훨씬 값이 커지겠죠. 그죠? 예, 그래서 밑에 있는 건 4개가 되지 않습니다. 얘만 해당해요. 그래서 굳이 계산을 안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커지니까요. 다 이쪽으로 밀려 있죠. 그래서 얘가 되는 것은 뭐야? 자, 이쪽에 해당하는 이 위에 x가 자, 4파이까지일 때 y가 0부터 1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래서 k는 0부터 1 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럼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지금 A4와 A1을 빼라고 그랬어. 그러면 A4와 A1을 한번 빼봅시다. 자, A4와 A1을 뺀다면 지금 A4는 지금 어디 있어? A4는 자, 요 3파이에서 요만큼 빠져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요만큼 빠져 있는 게 요 x1의 길이와 똑같아. 베타, 베타니까. 그쵸? 그렇다면 얘는 x4는 3파이 마이너스 x1이라고 표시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얘는 그냥 마이너스 x1이니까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3파이 마이너스 2x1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얘를 사인 값을 지금 넣으라고 그랬으니까 자, 사인 x4 마이너스 x1은 그러면 얘는 요 값을 여기다 이렇게 쏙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3파이가 됐으니까 자, 지금 파이에 어떻게 돼요? 정수배가 됐죠. 정수배가 됐어요. 그리고 자, 3파이는 2파이 플러스 파이니까 얘의 실제 값은 뭐라고 생각하면 돼? 1사분면이라고 생각하면 사인 값은 똑같이 되겠죠. 그래서 사인, 그래서 얘를 이쪽에 놓으면 요 값인 2파이 값이 되겠죠. 2파이 1. 자, 2x1 이렇게 되겠죠. 요게 얼마라고 그랬어? 2분의 루트 3이라고 그랬네요. 그러면 이 x1은 2분의 루트 3은 60도이고, 자, 3분의 파이죠. 그럼 얘를 3분의 파이 또는 뭐가 될 수 있어?
자, 3분의 파이도 물론 될 수 있지만 120도도 될 수 있겠죠. 60도도 될 수 있고 120도도 될 수 있으니까 얘는 그럼 얼마야? 3분의 2파이도 되겠죠. 좀 왜 그렇죠? 자, 얘가 지금 x값이 지금 선생님이 x1 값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되더라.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가 되더라. 됐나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만족시키는 x 모든 x1 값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시그마 x1은 자, x1이 두 개밖에 없겠네. 그래서 얘는 하나는 뭐야? 하나는 지금 여기 하면 6분의 파이가 될 테고 하나는 얼마야? 예, 3분의 1파이니까 6분의 2파이가 되겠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6분의 3파이가 돼서 얘는 2분의 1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분의 1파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이해됩니다. 다음 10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10번. 10번 문제를 보시면 양수 A와 B에 대해서 수직선 위 PQ의 값을 이렇게 V1과 V2로 이렇게 계산이 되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시각 T는 A에서 뒤에 속도가 같더라. 그리고 위치와 위치의 변화량이 같다. 변위가 같다는 거죠. 자, 변위가 같다는 것은 뭐야? 적분값이 같다는 거겠죠. 이해되시나요? 0부터 A까지의 적분값이 같더라. 속도를 적분하면 변화량, 변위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자, t가 a일 때 뭐라고 그랬어? 속도 v1과 v2가 같다. 그렇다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a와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b가 같아지겠죠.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5a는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다. 요거를 우리는 가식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적분한 값을 같아야 되니까 자, 적분하게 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4t 그 다음에 플러스 a는 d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자, 3분의 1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t 이렇게 되겠죠. 자, 요게 0부터 a까지다. 자, 이렇게 됐다 그러면 자, 얘를 이렇게 넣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a를 쭉 넣고 0을 쭉 넣으면 0을 넣으면 일단 다 0이 될 테니까 a 값만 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3분의 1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2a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a의 제곱과 플러스 a의 제곱을 해주시니까 얘를 그냥 하나로 써볼게요. 2가 빠지고 그냥 하나만 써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계산해서 선생님이 썼어요. 자, 두 번째 다시 얘를 해주시면 얘는 2t-b를 dt 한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얘는 t의 제곱이 될 테고 bt가 돼서 얼마야? a와 0이 되겠네요. 자, a와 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보시면 얘는 a의 제곱 마이너스 ab는 여기는 두 번째 식이, 그러면 요 식을 1번이라고 그러고 요 식을 2번이라고 하면 1번과 2번이 같아야겠네. 왜? 여기서 지금 뭐랬어? 변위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자, 1과 2가 같아야겠죠? 그러면 3분의 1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ab랑 같아야 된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 얘가 다 넘겨버릴까요? 그러면 a로 일단 다 나눠도 되겠네. 왜 a가 0이 아니죠, 일단. 여기서 보시면 t는 여기고 양수 a라고 했으니까 a는 0이 아니에요. 그래서 a를 a로 다 나눠주시면 3분의 1에 a의 제곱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가 될 테니까, 자, b는 어떻게 쓸 수 있나? B는 마이너스 b를 그냥 넣죠. 그럼 마이너스 b는 3분의 1 a의 제곱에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를 선생님이 나식이라고 해봅시다. 왜 선생님이 마이너스 b로 썼냐면은 얘가 마이너스 b로 그냥 남아있기 때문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네 번째 가와 나가 연립해서 풀어보자. 그러면 얘 우변, 얘 좌변이 똑같다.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5a는 3분의 1의 a제곱 마이너스 2a랑 같다. 그럼 여기서도 a를 다 생략해버리고 해주면 얘가 1로 넘어가면 3이 되겠네. 맞나요? 자, 일단 이렇게 넘어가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3분의 2 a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3a가 되겠죠. 네, 거기서 AA cancel out 시켜주시면 여기 1이 되고 여기 1이 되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9를 곱해주시면 자, a는 2분의 9가 되겠다. 왜? A는 0보다 커서 cancel out 시켰으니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하라는 게 뭐였어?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그랬네. 지금 얘 이렇게 나왔고, 그럼 가식에다가 A는 2분의 9를 한번 대입을 해보죠. A는 2분의 9를 대입을 해보면 자, 얘는 얼마예요? 4분의 81이 되겠네. 4분의 81. 그 다음에 얘는 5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45. 얘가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얘 얼마입니까? 4분의 81 마이너스 2를 하면 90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9가 되겠죠. 그래서 b는 결국 얼마야? 그냥 4분의 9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뭘 구하랬어? 자, 마지막으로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4분의 9에서 2분의 9를 더해 주시면 자, 얘는 4분의 18이니까 27이 되겠죠? 그래서 4분의 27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4분의 27. 자, 얘는 기본적으로 뭐야? 속도를 적분하면 예, 변위가 된다. displacement가 되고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면은 가속도 a가 되더라. 예, 전부 t에 관한 식이죠. 그거를 알고 있느냐? 그 얘기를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여기까지 10번까지 풀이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